온다.
저기 왔다네.
넘쳐나는 꿈을 잡아먹는 악당들, 여러분의 지갑을 털어가는 악당들. 인장 계장님, 오늘 너무 맛있었다.
시끄러! 그 예산이 통과가 안 되다니 말이나 되는 얘기냐? 사람을 뭘로 보는 거야, 자식!
대장님, 대장님.
이게 차원빔이야. 이거 볼만해? 재밌어? 한 번쯤 볼만해?
아, 곁들이려 처음병을 불렀다네. 아,
잘가.
즐거움이 있다면 괴로움도 있나? 어? 어째서? 어째서?
오 단계 아래 차원.
너희들이 이 사차원 황제를
쓰러뜨릴 수 있단 말이야.
네! 뭐? 무슨 뜻이? 네! 그것은 뭐냐? 그것은 대체 뭐냐? 말이다!
언니, 드디어 돌아왔어요. 우리들의 카트리 왕국으로.
언제나 곁에 내 곁에 있던 당신, 껍질 속에 함께하며 언제까지나 함께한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건만 영원한 헤어짐이 찾아오는 그날은 두 사람이 죽는 그날, 사랑의 파편만이 저 홀로 남아서 외치고 있다네. 당신 떠나시면, 당신 떠나시면 나 홀로 외롭다오.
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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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쩍. 이, 이 얼마나 비련한 왕렬한 말이냐.
어, 어, 언니?
그만두지 못해요. 난 살아있다고요. 분명히 그때 나의 육체는 산산조각으로 흩어졌어요. 하지만 나의 정신은 시공을 넘어서 모든 시간, 모든 장소로 퍼져나갔지요.
이제부터 히오스는 저예요 게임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장소에서 환생하여 불타는 사랑을 한 거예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클레오파트라로서, 중국 당나라 시대는 양귀비로서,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성춘향이 되어서, 스피라의 비사이든가 하는 곳에서는 유나라는 이름이었던 적도 있었던가? 그리고 어떤 행성에선 생명의 원천이 되었고, 어떤 행성에서는 유인원에게 문명을 가르쳐 주었고, 좌우지간 여기저기서 정신이 아득해질 것 같은 기나긴 시간을 보냈지요. 하지만 그런 어느 날 my fiancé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지요. 모든 시대, 모든 장소의 나에게 그 목소리가 도달했어요. My fiancé. 어머, 부끄러워하기는. 하긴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야 부끄럽겠지요. 알아요, 남자의 그런 심리.
언니, 무사하셨군요.
I'm back. 나는 불사신이.
올해 내가 들어본 말 중에 제일 끔찍한 말이다.
아, 그랬지 참. 상상을 초월하는 스피디한 전개 때문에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었어. 쓰리디 군단을 쓰러뜨린 것만으로는 우리의 저주가 풀리지 않아요.
저에게도 저주가?
처녀에게 걸린 저주는 악을 쓰러뜨리고 처녀를 구해낸 용감한 영웅의 눈물에 의해 정화되리라. 우리 카트리 왕국에 내려오는 전설이지요. 이제 슬슬 됐어. 와, 시원해라. 이걸로 한 점 티끌도 없는 완벽한 미모로 돌아왔어. 사소한 변화를 눈치채지 못해서야 여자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어요, 세바스찬. 차밍 포인트인 사마귀에 뽑아도 뽑아도 또 자라나오는 털이 나 있었잖아요. 정말 신뢰되는 저주 아니에요?
뭘 빤히 쳐다봐, 영감탱이. 저주 때문에 말투가 재수없게 변해갖고 말이야. 진짜 돌아버리는 줄 알았네.
역시 카트리나는 그 말투라야 귀엽거든.
너 진짜 짜증이다.
말하면 안 돼요. 카트리 왕국의 전설의 비약이 있으면 세바스찬의 몸도 나을 거예요. 카트리 왕국의 전설에 따르면 진정한 사랑을 손에 넣은 처녀가 흘리는 눈물은 만병통치약이라고.
아이씨. 여기서 척 노리스가?
웃기지 마셔. 그런 소린 처음 듣는데?
어, 동생 말투 바뀐 거 좀 매력적인디?
자, 시간이 없어요. My fiancé. 세바스찬의 목숨이 걸려 있어요. 자, 빨리.
미안해 세바스찬, 죽어줘. 나의 정조를 위해 죽어줘.
카테리나, 이 기회를 놓쳐선 아니 되느니라.
단숨에 밀어붙이도록 하세요.
우리들을 쓰러뜨렸던 너다.
잘 살아라. 그리고 싸워라.
우리들의 몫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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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왠지 잠이 안 오네. 내일이 결혼식이라는 게 안 믿어진달까나? 내 옷은 초울트라 super fantastic 유명 디자이너 브랜드로 사왔겠지?
아, 흥분돼서 잠이 안 와. 세바스찬도 참 성질도 급하긴. 내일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 그래야죠. 나 이래봬도 고풍스러운 타입이라고요. 그러니까 침실도 아직 따로 쓰는 거예요. My husband. 나와 my husband의 알마무는 천하무적. 쓰리디건 사차원이건 다 덤비라 그래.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야.
카트리의 비약을 먹었잖아요. 오래 살 거예요, 세바스찬. 후계자도 금방 만들 테니까. 알마문과 카트리 왕국, 투디와 쓰리디. 두 개의 세계는 지금 하나가 되는 거예요.
아니 뭘 끄덕이고 있어 이. 아, 아이 뭘.
행복이라면 나하고 그이도 지지 않아요. 그쵸? My husband.
알마문 왕국의 왕자님과 카트리 왕국 공주님의 결혼 축하합니다.
My husband만이라면 불공평하니까 이 게임을 플레이해주신 당신에게 뜨. 음. 따단 따단
얼씨구!
아, 좋아 좋아 좋아.
따단 따단
얼씨구!
와, 진짜 너무 좋다. 여러분도 다 함께 불러주시지 않니?
행달아 혼달아 반숙 타령이란네.
따단 따단
살려 살려.
따단 따단.
죽인다.
사랑하는 그녀에게 애인이지.
아이씨고!
외모와 스타일이 상대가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잘난 데도 있잖아. 그렇게 못나지도 않았으면서.
지금이 부드러워 먹기 좋아요. 조금 더 삶아도 먹을 수 있죠.
완숙으로는 흉내도 못 낸다네.
어머, 딱딱해.
미안해.
헨다라 혼다라 반숙 타령이라네.
자, 준비.
비타민제 들어있는 네모 상자, 헬스클럽 다니면서 다이어트.
잠깐만 그만둬 너무 무리하다간 거꾸로 스트레스 쌓인다고. 뜨거운 열탕은 몸에 안 좋죠. 미지근한 반신욕이 최고랍니다.
너무 뜨거우면 너무 익어버리지. 제대로다.
헨다라 혼다라 반숙 타령이라네.
어, 먹기 좋다.
어, 정리해고 시켜봐라. 전부 다 불겠어. 더군다나 불경기로 살기도 어려워. 허둥지둥 살아봐야 역효과라네. 아직도 우리에겐 미래가 있네.
돌머리들에겐 무리겠지만 내일의 행방은 무한대라지.
목에 힘줘 봐야 피곤하기만 하지 뭘.
목에 핏줄 섰다.
어머나, 벌써 끝이네.
헨다라 혼다라 반숙 타령이라네.
다단다단.
금방 자네요.
다단다단.
어차!
잘한 것 같아.
헨다라 혼다라 반숙 타령이라네.
다단다단.
아싸, 분위기 좋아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단다단. 달에는 토끼가 없다더라만 화성에선 얼음이 발견됐다지.
태양의 흑점은 빈자국이죠. 그랜드 크로스는 개모임이고.
지구의 상식에 매달리다간 우주의 껍질을 깰 수 없다네.
생각만 해선 느낄 수가 없지.
Don't think, feel. 헨다라 혼다라 도가니가 훈. 어쩐지 저쩐지 상태가 이상해. 번개가 멎으니 천둥소리 꽝. 헨다라 혼다라 반숙 타령이라. 헨다라 혼다라 도가니가 훈. 대구를 구웠더니 냄새가 풀풀. 그러면 먹고 나서 카레하고 난 헨다라 혼다라 반숙 타령이란네.
근데 아까 소금을 분명히 달라고 그랬을 텐데 소금 왜 안 주는 거야?
손님 아까 갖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계란은 껍질째 왜 못 먹는 거야? 난 그게 아주 궁금했어.
손님 한 명 바꿔주세요.
아, 아, 노른자 국물 튀겼잖아.
야, 끝났어, 끝났어. 조용히 해.
끝났어?
쓰리디뿐만 아니라 사차원의 적도 쓰러뜨리고 행복을 손에 넣은 반숙영웅 앞에 새로운 위협이 나타난다. 싸워라 반숙영웅! 다시 한번 달걀을 깰 때다! 다음 작품 반숙 시리즈 제사 탄 반숙영웅 대 온라인 기대하세요.
애국킥!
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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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에 금 같네. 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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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들이 깨지네. 넘쳐나는 곰들을 잡아먹는 악당들, 여러분의 지갑 속을 털어가는 악당들, 상대는 차세대의 쓰리디 입체의 야망을 쳐부숴라. 마음속에 숨어있는 정의의 불꽃이 달걀의 알맹이를 무적으로 바꾸는데
한국에서도 출시됐답니다.
일어나서 싸워라, 깨뜨려라 저 달걀을. 나는 야 히어로 반숙 영웅.
이제 보니까 반죽 영웅 아니야. 제목이 틀리잖아.
아, 끝났다! 반죽영웅! 아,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녹화 끊읍시다.